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이번에 카트 패스로 또 신규 카트바디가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아이템전 카트바디 한 대, 그리고 스피드전 카트바디 바이크가 등장을 했는데요. 일단 우리가 오늘 먼저 만나볼 카트바디는 일반 패스에 있는 카트바디입니다.
가자.
자, 이거를 일단 구매를 하게 되면요. 자, 일단 받을게요. 고릴라 V1 무제한을 받거든요. 자, 이 카트바디가 오늘 제가 리뷰할 카트바디입니다. 자, 고릴라 V1 이 카트바디 외관부터 살짝 좀 보도록 할게요. 어우, 스릴러 넘쳐요, 카트바디가. 그래서 외관 자체는 뭔가 좀 바나나랑 연관이 있어 보이는 그런 카트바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카트바디 기본적인 테스트 끝나고 그 다음에 아이템전 카트바디니까 아이템전 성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트바디 감속 먼저 만나볼게요. 뭔가 이 고릴라라는 카트바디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디자인이 정말 험악해진다. 어허. 121, 125, 122, 119, 119, 122. 감속은 110 후반에서 120 중반까지 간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카트바디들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웬만하면 안정성과 접지력은 거의 다 좋을 거예요. 이렇게 생긴 애들이 웬만큼 다 좋아요. 자, 볼게요. 오, 잠깐만. 카트바디 중심이 살짝 이상한데? 뭔가 앞으로 좀 쏠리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머리가 커서 그런가, 이 고릴라가? 이러면은 안정성은 괜찮은데 접지력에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가자.
자, 안정성 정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좀 어떤지 좀 봐야겠다. 안정성은 완벽하죠. 안정성은 완벽한 카트바디예요. 그러면 이번에 접지력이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뒤집힐 수도 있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괜찮으려나? 와, 근데 생긴 거 봐라, 카트바디. 살벌하다, 살벌해. 어어? 뭐야, 중심이 뒤에 있는 거야? 뭐야? 일단 카트바디 중심이 좀 이상하긴 합니다. 불안하다.
이런 친구들은 거의 웬만하면 안 좋기 때문에 걱정이 되거든요. 그래도 아이템전 성능을 보니까 나름 나쁘지 않은 카트바디긴 해요. 뭔가 앞에서 좀 내가 치고 달릴 경우에 되게 괜찮은 그런 카트바디의 성능을 가진 카트바디거든요? 이 친구가? 생긴 거랑은 다르게 나름 성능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뭔가 앞에서 달려야 되는 카트바디? 자, 접지력 볼게요. 아, 또 접지력 좋을 수도 있어. 그럴 일 없네요. 아까 전에도 보셨다시피 이 친구는 접지력 쓰레기입니다. 자, 그럼 이 카트바디의 성능이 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나나를 대왕 바나나로 변경을 하면서 자석과 황금 자석을 맞을 때는 사이렌을 획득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앞에서 달릴 때 매우 좋은 카트바디인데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자, 일단은 제가 멀티방을 왔습니다. 어쩔 수 없이 왔는데 지금 오전 10시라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개인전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개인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네, 공격 아이템이 되게 많이 올 거예요. 1등으로 치고 나가야 하는데 될까? 오케이. 오우씨, 뭐야 이건 또. 자, 고릴라가 바나나는 밟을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를 올라가야 되는데 말이지. 자, 지름길 야무지게 타주고. 일단 쉴드는 어느 정도 챙겨놨거든? 이거지! 대왕 바나나 아무나 먹어라! 저 대왕 바나나는 여러분들 피하기가 어려워요. 정말로. 엄청 크기 때문에 <laughs> 이거 욕 나올 수도 있어, 게임 끝나면은. 일반 바나나랑 좀 진짜 느낌이 다르단 말이야. 뭐라! 자, 이렇게 자석을 맞게 되면 사이렌도 생기기 때문에 앞에서 달리기 정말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또 사이렌! 또 바나나에, 아, 업보가 터진 건가? 근데 뭔가 누군가가 뒤에서 디펜스를 해주지 않는다면 좀 많이 힘든 카트바디긴 하다, 얘가. 자, 인성질을 한번 해볼까요? 자, 네, 돌려버리고 두 명. 오케이, 쉴드에다가 분명히 누가 날 자석으로 땡기겠지?
그 전에 내가 잡아본다. 아! 야, 삥났다. 야, 자수 삥나. 아! 자, 이번에는 팀전에서 한번 달려볼 건데, 이거 뭐야, 고릴라 뽑은 사람 한 명 더 있네? 자, 고릴라 두 명이 모이면 이거 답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거 왕바나나 두 개 있으면, 야, 이거 일단 한 명 가시고요. 이 차는 앞에서 달리면 무섭지만 뒤로 가면은 그냥 개쓰레기. 좋아요. 고맙습니다. 빨아주셔서. 네, 도망갈게요. 야, 이게 되네. 오, 도망가는 게 돼버려. 아, 확실히 이건 개인전보다는 확실히 팀전이 더 좋네. 뭔가 백업이 될 때. 야, 이씨, 공격 봐라. 와, 잠깐만, 저 사람 바나나 두 개 싫어요? 와, 이렇게 커요, 여러분들. 저렇게. 너무 커. 아이고, 사이렌 감사합니다. 야, 이게 확실히 팀전에서 좋네, 개인전보다는. 아이템전도 그런 게 있어. 팀전용 카트, 아, 스피드전 카트. 아, 뭐래니. 그 개인전용 카트. 나 사이렌 있는 거 읽혔다. 잠깐만. 이거는 변수지? 고릴라의 단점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뒤로 나오면 아무것도 없다. 차가. 뭐 그런 카트바디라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뒤로 오면 좋은 게 없어, 얘는.
가자.
자, 오늘의 카트바디 고릴라 V1입니다. 뭐 일단 아이템전 성능은 이런 카트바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